도라고 할 수 있는 도는 상존하는 도가 아니다. 이름할 수 있는 이름은 상존하는 이름이 아니다. 무는 천지의 처음을 이름하고 유는 만물의 어미를 이름한다. 그러므로 늘 무육이면 그 신비를 보고 늘 유육이면 그 나타남을 본다. 이 둘은 같이 나오나 이름을 달리한다. 그 같음을 일러 유현하다고 한다. 유현하고도 유현하니 온갖 신비의 문이로다. 가장 좋은 것은 물과 같다. 물은 만물을 이루게 하면서 겨루지 않는다. 못사람이 꺼려하는 곳에 처한다. 그러므로 도에 가깝다. 살기에는 땅이 좋고 마음가짐에는 교육함이 좋고 사귐에는 어진 것이 좋고 말에는 신실함이 좋고 다스림에는 질서가 좋고 일에는 능력이 좋고 움직임에는 때에 맞춤이 좋다. 오로지 겨루지 않으므로 허물이 없겠다. 남을 아는 자는 지혜롭고 자기를 아는 자는 밝다. 남을 이기는 자는 힘이 세고 자기를 이기는 자는 강하다. 축함을 아는 자는 부하고 강행하는 자는 의지가 있다. 자기 자리를 잃지 않는 자는 오래가고 죽어도 망하지 않는 자는 장수한다. 도가 낳고 덕이 기르고 물이 형성하고 새가 완성한다. 그러므로 만물은 어김없이 도를 존중히 하고 덕을 귀의한다. 도는 낳고 덕은 기른다. 키우고 양육하며 안정시키고 성숙시키며 살찌우고 덮어준다. 낳고도 소유하지 않고 다스리되 의지하지 않고 키우되 지배하지 않는다. 이를 일러 유현한 덕이라 한다. 참다운 사람은 변명하지 않고 변명하는 자는 참답지 못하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 아니고 똑똑한 사람은 참으로 알지 못한다. 성인은 자신을 위해 쌓아두는 일이 없이 남을 위함으로 더욱 있게 되고 남에게 무엇이든 다 주지만 더욱 넉넉해진다. 하늘의 도는 이롭게 하지만 해하지 않고 성인의 도는 행함에 있어 다투지 않는다. 가볍게 승낙하는 것은 반드시 신용이 적고 쉽다는 것이 많으면 반드시 어려움이 많다. 가장 강력한 무기는 축복이라는 것은 잘 알려져. 가장 강력한 무기는 축복이라는 것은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다. 따라서 그런 것에 기대는 사람이야말로 현자이다. 그들은 전쟁 한 번 하지 않고 평화로 싸움에서 이긴다. 가장 완전한 것은 무엇인가 모자란 듯하다. 하지만 그 효용이 다음이 없다. 충만된 것은 텅 빈 것 같이 보인다. 하지만 그 효용에는 끝이 없다. 크게 곧은 것은 굽은 것 같고 가장 뛰어난 기교는 서툴게 보이며 뛰어난 웅변은 눌변처럼 들린다. 움직이면 추위를 이길 수 있고 고요히 있으면 더위를 이길 수 있다. 가장 으뜸가는 처세술은 물의 모양을 본받는 것이다. 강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물처럼 되어야 한다. 장애물이 없으면 물은 흐른다. 둑이 가로막으면 물은 멎는다. 둑이 터지면 또다시 흐른다. 네모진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으면 또다시 흐른다. 네모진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으면 둥글게 된다. 그토록 겸양하기 때문에 물은 무엇보다 필요하고 또 무엇보다도 강하다. 가장 이상적인 생활 태도는 물과 같은 것이다. 물은 만물에 혜택을 주면서 상대를 거역하지 않고 사람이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 흘러간다. 물처럼 거스름이 없는 생활 태도를 가져야 실패를 면할 수 있다. 강하고 큰 것은 아래에 머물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위에 있게 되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다. 천하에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천하에 강한 것을 지배한다. 강한 군대로는 천하를 다스릴 수 없다. 강한 인간이 되고 싶다면 물과 같아야 한다. 강해지려면 흐르는 물처럼 되어야만 한다. 물이란 장애물만 없으면 유유히 흐르고 장애물이 있으면 흐르지 않는 법이다. 네모난 관이면 물은 네모나게 흐를 것이요. 둥근 관이면 물은 둥글게 흐를 것이다. 물은 부드럽고 마음대로 흐르기 때문에 가장 불효불급하고도 강한 것이다.